그 정재현 배우는 이 영화로 스크린 데뷔를 하게 됐는데 그 소감이랑 또 이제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도 궁금하고 또 지금 입대를 앞두시고 계신데 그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감독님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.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우선 소감은 오늘 또 오면서 영화 포스터도 보고 더 실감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실시간으로 지금 온전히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 그 자리에서 끝까지 다 제가 봤었거든요, 한 번에. 그럴 정도로 너무 재미가 있었고, 그리고 준우라는 역할이 보기에는 굉장히 담담해 보이는데 내면에 분명히 이제 죽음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입장에서 그런 슬픔도 있을 거고 그런 내면에 또 다른 느낌이 있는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인물이라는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입대를 앞둔 소감은 일단 입대를 앞두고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네, 기자님 또 질문 있으면 손 들어주세요.